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오이고추 준비했습니다. 오이고추물김치 맛깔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는 고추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고추 세척하는 방법은 한번 씻은 다음에 소주 한 큰술, 식초 한 큰술을 부어줍니다. 10분 있다가 제가 헹굼을 하겠습니다. 식초물에 담가놨던 고추는 두 번 헹굼을 해서 제가 물빠짐을 하겠습니다. 오이고추 여기 끝에는 균이 많이 있다고 그래요. 그 농약 하실 때 여기 반을 한 양쪽에 1cm씩 남겨놓고 이렇게 갈라줍니다. 조금씩만 꺼내주시면 돼요. 고추 씨에도 영양분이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고추 씨를 정리하신 다음에 굵은 소금 한 큰술을 넣고 10분만 절임을 해 놓겠습니다. 물을 조금 뿌려서 뒤적뒤적 절임을 해주세요. 중간에 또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절임해 주시면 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허상밥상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오이고추 절임이 잘 됐는데요. 제가 소금물을 두 번 정도 헹굼을 해주겠습니다. 오이고추 양념을 준비를 합니다. 고명이 오이고추에는 고명이 많이 들어가요. 실파 4뿌리, 양파 4분의 1개, 당근 5cm, 배 4분의 1개, 파프리카 하나. 요즘 장마가 있어서 무가 굉장히 맛이 없어요. 싱겁고 차라리 쌈배추가 낫거든요. 쌈배추 잎 3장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속에 씨를 빼주세요. 곱게 채를 썰어줍니다. 실파 머리가 굵은 건 이렇게 한번 갈라주세요. 5cm 길이로 잘라주세요. 양파는 채를 썰어줍니다. 배는 제가 껍질을 벗겨주겠습니다. 곱게 채를 썰어주세요. 배는 이렇게 채를 썰어줍니다. 당근도 곱게 채를 썰어주세요. 여름에는 무보다 쌈배추가 훨씬 낫습니다. 이 줄기 부분만 똑같이 송송송송 썰어주세요. 이 부분은 들어가면 지저분하거든요. 이렇게 줄기 부분만 준비를 합니다. 고명 야채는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야채 육수 한 컵을 부어주세요. 이게 찹쌀풀이 아니고요. 쌀을 끓였어요. 반 컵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야채 육수는 더 넣으셔도 됩니다. 버무릴 그릇에 준비한 야채를 다 넣어주세요. 멸치액젓 3큰술 넣어주세요. 새우젓 국물만 1큰술 넣어주세요. 버무려주세요.
고추를 준비를 합니다. 여기 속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한 채씩 조금씩 차고 그릇에 담아줍니다. 고추에 절임이 됐기 때문에 국물만 약간 간간하게 하시고 야채는 고명으로 준비하시면 돼요. 고추 고명을 이렇게 다 넣어줬습니다. 물김치 육수를 준비를 했는데요. 고추 고명에 제가 다진 마늘 안 넣어서 다진 마늘 한 큰술을 육수에 넣어줍니다. 육수는 소금 3분의 1 큰술 넣어줍니다. 액젓 한 큰술만 넣어줍니다. 위에다가 육수를 쭈르륵 부어주세요. 국물을 더 넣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조금 더 넣으셔도 되는데요. 넣으실 때는 간 맞추면 식성대로 가감을 하셔서 소금하고 액젓 같이 추가하시면 됩니다. 통에 이렇게 담으신 다음에 올 때는 2시간 정도는 이렇게 삭힘을 한 다음에 냉장고 넣어놓고 바로 드셔도 됩니다. 오이고추 물김치 마무리하였습니다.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오이고추 물김치 마무리하였습니다. 국물을 적게 넣으시면 오이고추 소박이가 됩니다. 고추는 비타민C가 많아서 아주 좋죠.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제가 너무 길어서 이렇게 반 잘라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심심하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맵지 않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름에 입맛 없을 때 오이고추 물김치 준비해보세요.